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해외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가족을 위해서 구슬땀을 흘리고 계신 가장 여러분, 근로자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하셨습니까? 한 주 동안 행복이 가득하셨는지요? 요놈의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얼마나 지치시나요? 벌써 여름이 서서히 우리 곁을 떠나가고 있는 벌써 9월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여름은 잘 보내셨는지요? 세계로 뻗어가는 고품격 성인가요 프로그램 임주환의 가요사랑, 이번 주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안방극장을 찾아왔습니다. 저는 임주환의 가요사랑 정문을 튼튼하게 지키고 있는 가수 겸 방송인 임주환입니다. 공손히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더워도 더워도 어쩜 이렇게 더울까? 네, 9월달인데도 말이에요. 너무 덥습니다. 네. 임주환 눈에만 보이나요? 저기 멀리서 가을 친구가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느끼고 계시는지요? 자, 오늘 임주환의 가요사랑 첫 무대를 장식한 멋진 가수는요, 대둔산의 정기를 받아서 그런지 파워풀한 가창력에 아주 시원시원한 보컬을 자랑하는 멋진 가수이죠. 진상 가수님의 대둔산 연가로 힘차게 출발을 했습니다. 아, 여름이 언제나 지나갈까라고 했는데 벌써 여름 8월이 지나가고 9월이지 않습니까? 9월 달에 어울리는 가수, 멋진 가수 세 분을 소개를 하죠. 먼저 모실 가수는요, 이 노래 요즘 뭐 상승세가 계속 그래픽이 상한가를 치고 있는 멋진 노래입니다. 가사 내용도 너무 좋거든요. 갈 길을 막지 마. 네, 내 갈 길을 막지 말라는 얘기죠. 여러분의 갈 길을 누가 감히 막겠습니까? 네. 갈 길을 막지 마의 주인공, 멋진 명품 보이스 환희 가수님을 한번 청해보고요. 다음에 모실 가수는요, 임주환의 가요사랑을 또 정문을 튼튼하게 지키고 있고 또 1집에 수록되어 있는 곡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지치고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위안을 드리고자 임주환 1집에 수록되어 있는 타이틀곡 대박 인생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마지막 세 번째 가수는요, 저 시인이자 수필가, 또 워낙 뭐 명성이 자자하신 멋진 가수죠. 싱어송라이터 최명창 가수님의 신곡입니다. 평택항아 빛나라를 한번 청해보죠. 9월달에 어울리는 멋진 사나이 세 분을 계속해서 모셔보겠습니다. 먼저 갈 길을 막지 마오의 주인공 멋진 가수, 사나이 중에 사나이 환희 가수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환희.